저 정재호는 서울 연극인 상조회 운영, 시즌 연극제 개최, 원로 연극인 활동 무대를 다양하게 마련, 가치가 있는 서울 연극을 만들 것입니다. 또한 서울 평양 연극제 개최, 회원 확충, 연극인 데이터베이스 구축, 25개 지부 및 부립극단 설립을 통해 연극인 일자리 창출에 전념하겠습니다. 기업과 연극인이 연계 협력하여 더 큰 재정 확보를 통해 회원 중심의 복지정책, 멤버하우스 및 게스트하우스 공간 확보, 한 달에 한 번 서울 연극의 날을 지정, 연극이 살아 숨쉬는 서울 연극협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공약이 허구가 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